어우, 긴장돼. 이거 왜 하고 있지? 2월 8일 토요일이죠. 정월대보름을 맞이한 초딩입니다. 뒤에 의자가 있는데 각도가 안 나와가지고 앉을 수가 없어서 바닥에서 그냥 합니다. 오늘은 정월대보름 토요일이고요. 호두, 잣, 밤, 은행, 땅콩 이런 견과류를 씹는 날이죠. 몸에 부스럼 안 나게 해주세요 하는 의미로 씹는 건데, 나물밥하고 오곡밥은 먹어가지고 배가 좀 차있고 간식으로 부럼 깨기를 할 겁니다. 땅콩부터. 원래 첫 부럼은 어금니로 씹고 버리거나 지붕 위로 던진다 뭐 이렇게 알고 있는데 일단은 씹어보겠습니다. 땅콩을 오랜만에 먹네요. 호두를 깰 만한 뭔가를 안 가져왔는데 그냥 손으로. 안 되겠어. 힘이 필요해요. 이렇게까지는 안 하려고 했는데 사람이 뭐든지 기합이 중요한 겁니다. 기합. 나 왜 이렇게 얼굴 노랗게 나오니? 가봅시다.
와우.
짠. 호두 맛있어. 우와, 손 빨개졌다. 단점이 호두가 너무 바스러져가지고 껍질 틈에서 호두를 찾아야 해. 호두를 이로 깨부신다는 건 말은 안 되는 것 같아. 가능? 이로 깨부시기 가능?
아니, 난 안 되는 거 생각했는데 이게 다 되네? 된다고? 여러분들 집에서 따라하지 마세요. 이 조심하세요. 얘가 좀 상태가 안 좋아서 그랬을 수도 있어. 호두랑 땅콩 먹는 거보다 까는 게 더 재밌는 것 같아요. 헐. 오, 나 이가 왜 이렇게 강력해? 나 이 나가는 줄 알았네. 나의 강력한 송곳니. <laughs> 착한 호두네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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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어우, 긴장돼. <laughs> 못하겠네. 이거 왜 하고 있지? 아, 아파. 칠 때 이거를 손에 이렇게 옮겨지면서 쳤어. 이렇게 쳐야 되나? 아우, 부서질 것 같은데 내 머리통.
지금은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. 다음에 또 만나요. 지금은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. 다음에 다시 만나요.